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아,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을 알려주셨습니다. 모두가 서로를 섬기면서 용서하는 나라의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산상수훈에 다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에서 버림받은 것 같고 또 저주받는 삶을 산다고 생각하는 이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이 병자의 상태, 이 질병은 참 괴로운 것이고 수명과 관계가 되어 있고 또 근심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의학, 병원이 발달해서 우리가 이 병에 걸렸어도 참 금방 회복되는 큰 그런 아주 혜택을 입고 살고 있는데, 생각해보면 옛날에 병에 한번 걸리면 이 사회에서 격리가 되고 그 인생이 정말 저주받았구나, 끝났다고 생각하기 쉬운 그런 상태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건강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건강한 사람은 더욱더 활기차고 정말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고, 병약한 사람은 아, 내 인생은 끝났는갑다, 이렇게 절망, 포기의 상태에 빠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병자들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의 삶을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이게 대단한 은혜요, 놀라운 사랑입니다. 한 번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이 회당의 모임을 마치시고는 제자들과 함께 베드로의 집에 가셨는데, 그때 베드로의 장모가 아주 심한 열병을 앓고 누워 있었는데 그 장모를 즉각 고쳐주셨습니다. 그러자 이 소문이 온 동네에 퍼지자 이제 안식일이 끝난 저녁 때가 되니까, 아, 그 안식일이 저녁 때 끝나잖아요. 저녁부터 새로운 날이 시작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녁 때가 되니까 많은 병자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그 집 앞으로 모여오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가서 이제 이 들것 침상에 싣고도 오고 많은 사람들이 이 병자들을 데리고 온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 병자들을 다 치료해 주셨습니다. 이 병자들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이 병자들을 고치는 것은 이사야 선지자가 말한 대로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라고 하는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의 말씀을, 그 예언을 이루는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장모의 심한 열병을 단번에 치료해 주셨습니다. 손을 붙잡아서 일으키자 심한 병에서 즉시 일어나서 완전히 회복되어 수종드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즉각적인 회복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치유의 능력이었습니다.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안식일 회당 모임에 참여하고는 이제 베드로의 집에 갔는데, 이제 그 동네에 있었던 회당에서 모임에 참석하시고는 그 베드로의 집에 가셨는데, 이때 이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고 있었습니다. 이게 누가복음 사 장에 보면 자세히 나와 있는데, 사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아주 이 중한 열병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냥, 그냥 보통 좀 열이 나는 정도가 아니고 아주 심한 열이 나서 의식이 불명인 상태, 혼수 상태에 빠진 것입니다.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아, 죽을 수 있고 또 회복되더라도 큰 후유증이 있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베드로의 장모가 심한 열병을 앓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그, 그곳에 가셔서 딱 붙잡아 일으키시니까, 성경에 보면 손을 대셨다고 했는데 붙잡아 일으키니까 이제 누가복음에 보면 붙잡아 일으켰다 그런 말씀이에요. 예. 언제 아팠냐는 듯이 즉각 나와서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 또 다른 손님들의 식사를 시중 들었다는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장모의 손을 잡았는데, 이 누가복음에 나온 대로 더 정확하게 가면 붙잡아 일으켰다고 할 수 있는데, 사실 당시에는 열병 환자들에게 손을 댈 수가 없었습니다. 열병 환자에게 손을 댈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일반인들은 이런 열병 환자에게 손을 댈 수가 없었습니다. 사실 누구나 손을 못 대게 했습니다. 왜? 그 열병이 전염된다, 감염된다, 그런 그 위험성이 있다고 해가지고 다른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손을 못 대게 했던 것입니다. 아, 지난번에 봤던, 이게 지난 두 주 전에 봤던 나병 환자들, 나병 환자들도 지금 나는 부정합니다, 나에게 오지 마십시오 라고 멀리 소리쳐서 다른 사람들을 오지 못하게 했었는데, 이렇게 당시의 환자들은 소외되어 있었는데 열병 환자도 소외, 격리되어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이 베드로의 집이 옛날 그 집터 가서 보면 집이 굉장히 커요. 집터가 커요. 예. 야, 베드로가 굉장히 고기를 많이 잡았었구나 하는 것을 느끼는데, 베드로의 이 집이 컸기 때문에 베드로의 장모가 격리되어서 한쪽에 있을, 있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열병으로 거의 혼수 상태에서 격리되어 있는 환자, 여러분 얼마나 불쌍합니까? 지금처럼 병원의 중환자실에서 전문 의사나 또 간호사의 집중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혼자 열을 그 심한 열 속에 고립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셔서 그의 손을 잡아 일으키시자 즉각 나았던 것입니다. 아, 전능하신 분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이런 흉내를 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런 일을 보면 이런 질문도 합니다. 아니, 베드로의 장모의 믿음이 얼마나 컸으면 이렇게 즉각적으로 나았습니까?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런 말을 하도 많이 들었고 또 남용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런 질문은 잘못된 질문입니다. 이 아픈 사람의 믿음이 커서 나은 것이 아닙니다. 이분은 지금 믿음을 갖고 있거나 그 믿음을 표현할 여유가 없습니다. 혼수 상태인 것입니다. 이분은 예수님의 사랑으로 나은 것입니다. 아, 우리 인간들이 한 일이 있다면 그 집에 있는 가족들이 간구하신, 간구한 것입니다. 지금 누가 아파서 누워 있습니다. 그 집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간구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의 구함을 들으시고 가셔서 일으켜 주신 것입니다. 아, 이렇게 가족들의 간구는 예수님께서 들어주셔서 아주 심한 질병에 붙잡힌 상태에서도 즉시 낫게 하는 것입니다. 아, 참 이 본인의 간구 중요하겠지만 본인의 간구가 아니라 이웃들의 간구, 형제나 자매의 간구에 주님께서 응답하신 경우가 참 많습니다. 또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 기도의 원리입니다. 사실 베드로가 어부였다가 고기도 잡지 않고 예수님만 따라다니니까 그 장모에게 그 장모가 좀 못마땅한 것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장모는 이렇게 예수님께서 그의, 그에게 이 병을 치료해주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기도 했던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는 모든 병자를 다 고쳐주셨습니다. 사람들이 데려온 귀신 들린 사람들에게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온 모든 병자들을 다 고쳐주셨습니다. 병든 사람 어느 누구도 다 치료를 받았습니다.
베드로의 장모가 이 중한 열병에서 나았다고 하는 말이 이제 사람들에 의해서 이렇게 소문이 퍼지자 그 저녁 때 안식일이 끝나자 동네의 수많은 병자들이 이제 그 집 앞으로 모여들기 시작하였습니다. 아, 그 중에는 이 귀신 들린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십육 절 말씀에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들에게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그 사람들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귀신 들린 사람들을 온전하게 하신 그 사건 말씀들은 복음서의 다른 곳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당시의 사회에 귀신 들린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이 이해가 되는 것이 옛날에는 이 귀신들에 대한 얘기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이 어렸을 때 아, 귀신 이야기를 많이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 저희 집에도 이제 이 가사를 돕는 누나가 한 사람이 있었는데 아주 재미있게 흥미롭게 마치 무슨 비밀을 이야기하듯이 이야기하는 것은 귀신 이야기예요. 그냥 온 세상에 귀신 천지예요. 뭐 어디 가도 귀신이 있고 어디 뭐 가도 귀신이 있고 뭐 각종 귀신 이야기를 아주 마치 비밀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옛날에 이 별다른 재미있는 일이 없었을 때 귀신 이야기가 마치 다른 것보다도 더 이 재미가 있었는지, 이건 대단한 역사와 상식인지 뭐 그렇게 귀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또 생각해 보니까 그런 이야기를 가끔 들은 것 같아요. 뭐 어디 시내가에도 무슨 귀신, 어디 뭐 무슨 달걀 귀신, 무슨 귀신, 참 귀신 이야기가 많아요. 모르겠습니다. 지금 애들이 하는 게임에도 이 귀신이 유령들이 나오는 그런 그 게임들, 컴퓨터 게임들이 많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런 이야기들을 몇 번 들어보면, 야, 온 땅에 귀신이 가득하구나. 세상에 귀신이 참 가득하구나. 불만 꺼지면 귀신들이 나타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 것 할 것입니다. 참 이 한국의 귀신 이야기가 참 많았는데 사람들이 사는 곳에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아서 사람들의 정신을 지배하는 것 같습니다. 영국에도 가면 아, 귀신 나온 집, haunted house. 이 귀신 나온 집이라고 하는 그 팻말까지 붙은 집들이 있고, 미국에도 그런 집들이 있습니다. 티비 시리즈에도 나옵니다. 하, 사진을 찍었는데 유령이 보였다. 아, 그 집에 유령 소리가 나, 이상한 소리가 나서 카메라를 딱 설치해 놓고 지금 보고 있는데 며칠째 드디어 무슨 빛이 나타났다. 아, 그런 이야기들이 이, 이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더 실감나게 하는 것 같은데 그런, 그런 텔레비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이것들이 사람들의 정신들을 옛날에 얼마나 많이 지배했겠습니까? 그래서 이 귀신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각 사유에서 이 귀신에 대하여 정의를 하는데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귀신들이 대개 뭐라고 하냐면 죽은 사람의 혼, 죽은 사람의 혼이 귀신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죽은 사람의 혼이 아직도 남아있다. 이것이 동서양을 막론하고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귀신이 무엇이냐에 대하여 성경에서는 다른 시각으로 말합니다. 귀신은 더러운 악한 영이라는 것입니다. 더러운 악한 영은 오래전에 하나님을 거역한 천사들의 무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세상을 혼란시키고 사람들을 괴롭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미혹하고 타락시키고 또한 질병으로 괴롭게 합니다. 사실 더러운 악한 영이라고 표현하신, 표현하는 성경의 말씀이 더 맞습니다. 그 더러운 악한 영들이 정신적인 질병을 가져오게 하고 또 나중에는 이제 육체적인 질병까지 가져오게 합니다. 악한 영이 미혹을 할 때 말씀과 진리를 모르는 사람들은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역을 하실 때, 그 유대 땅에 계실 때 귀신 들린 사람들을 다 회복하시며 회복하게 하시며 치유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온 사람들은 다 귀신이 쫓겨남을 받았습니다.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냈습니다. 대단한 능력입니다. 사람들을 괴롭히던 악한 영들을 말씀으로 쫓아낸 것입니다. 당시에 한번 귀신이 들리면 버림받은 인생이 되어서 쇠사슬에 매어 사는 사람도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서 그 귀신들을 추방, 축출한 것입니다. 사실 오늘날도 그런 것 같아요. 이 귀신에 한번 걸리면 사실 버림받은 인생, 저주받은 인생으로 여기는 경우가 많이 있죠. 예. 이제 어디에 감금되든지 또는 요즘은 그 약을 뭐 먹으면서 어, 그것을 치료를 받든지. 그런데 일단 질병에 한번 걸리면 사실 참 회복되기가 어려웠던 옛날, 얼마나 그 삶이 불쌍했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서 그 귀신들을 쫓아내버린 것입니다. 그 귀신 들린 자의 삶이 참 비참했었는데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그 악한 영들을 쫓아내버리고 그 사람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아, 선지자들의 예언 중에 하나님께서 다스리실 때 귀신들이 떠날 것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이 스가랴 십삼 장 이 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다스릴 때 이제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들을 쫓아낸다고, 어? 떠나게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더러운 귀신들이 예수님의 말씀으로 떠나간 것은, 쫓겨간 것은 악한 영을 이기는 하나님의 영, 거룩한 영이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에 오셔서 이제 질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치유를 주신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질병으로 고통을 받고 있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오셔서 그들을 회복시킨다. 이 선지자의 예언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거기에 모인 모든 병든 자들을 다 고쳐주셨습니다. 본문에 있듯이 다 고쳐주셨습니다. 거기에 온 사람들은 한 사람도 남김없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고쳐주셨습니다. 대단한 능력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다 고치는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아, 인간적, 인간의 치유자들, 인간의 치유자들은 다 고칠 수가 없죠. 하나님만이 다 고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 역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다스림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시작되었고 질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회복되어서 이제 새로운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 예수님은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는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아픔과 고통을 모두 자신의 것으로 여기시고 담당하셨습니다. 대속의 삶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만 대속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약한 것과 질병도 대속하셨습니다. 아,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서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이렇게 그 메시아의 사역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여기서 이 질고라고 하는 말은 아, 병을 병이란 말입니다. 병. 참 질고 어려운 말인데 실은 이 병이란 말이에요. 홀리. 또 슬픔은 그냥, 그냥 슬픔 맞아요. 예. 또 이 연약함, 이 친히 담당하셨다라고 하셨는데 이 담당한다는 말은 가져간다, 테이크한다는 말이에요. 테이크한다, 가져간다. 내 몸에 받아들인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병을 자기가 가져가신다. 자기의 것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의 병든 것이 마치 내가 병든 것처럼, 내가 아픈 것처럼 그렇게 받아들이신다는 것입니다. 또 짊어지셨다라고 하는 말은 지닌다, 운반한다. 이 바스타조라는 말인데, 아, 지닌다, 운반하다 같은 아, 그런 말인데, 아, 이, 이 짊어지신다, 가져간다, 그 말과 같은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약함, 병, 또 슬픔을 자기의 것으로 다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누가 아프다, 내가 아픈 것이다 라고 그 내 아픔으로 받아들이셨다는 것입니다. 메시아께서는 이렇게 우리의 병과 슬픔을 지시고 담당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모든 병자들, 귀신 들린 사람들, 고통당한 사람들을 보실 때 그들의 병을 친히 담당, 자기가 가져가셨던 것입니다. 아플 때 그들을 즉각 치료해 주신 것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너의 병은 나에게 다오. 그리고 건강하게 살아다오. 네가 아파. 너의 병은 나에게 주라. 너는 건강하게 살아라. 모든 슬픔은 나에게 주어라. 그리고 너는 기쁘게 살아라. 내가 다 가져가겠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병자들, 고통받는 사람들, 슬픈 사람들에게 보여주신 모습이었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한 맹인을 보시고 치료해 주셨습니다. 구장에 나오죠. 그때 제자들이 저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물론 이제 치료하, 치료가 다 하셨는데 안식일날 치료해가지고 안식일에도 또 병을 고쳤다 해서 이게 문제가 되는 것 같지만, 그때 예수님께서는 누구의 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시는 일을 나타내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구의 책임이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제 고치시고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다라고 하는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마태복음 팔 장에서 나온 것처럼 나병 환자도 고쳐주셨고 또 백부장의 하인도 고쳐주셨고 베드로의 장모도 고쳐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병자들을 보시는 순간 자기가 아픈 것으로, 자기의 병으로 보셨습니다. 그리고 고쳐주셨습니다. 우리의 병, 죄를 예수님께서 다 걸머지셨습니다. 이것이 치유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치유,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셨다는 것은 바로 우리의 아픔을 자기가 담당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담당하셨고 결국에는 우리의 죄까지도 담당하시는 결과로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대속의 주님이십니다. 대속, 대신 속죄하신 대속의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가장 강조하고 고백하는 것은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담당하시고 죽으셔서 우리의 모든 죄가를 대신 받으시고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예수님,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만 대속하시고 용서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고통도 대속하시고 담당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아픔, 질병, 슬픔 다 대신 가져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치료를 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은 어떤 면에서 예수님의 대속의 사역을 표현하기에는 부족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까지도, 우리의 죄까지도 대속하셨다고 하는 표현이 더 정확할 것입니다. 우리의 질병, 아픔, 고통, 가난, 슬픔 다 대속하셨고 우리의 죄까지도 대속하셨습니다. 이렇게 표현한 것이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사역을 표현하는 더 정확한 말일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아픔과 슬픔도 대신 지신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예수님을 제대로 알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알게 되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떤 은혜를 받았으며 그 제자들의 사명이 무엇인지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당신의 죄를 용서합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당신의 아픔도 질병도 고통도 슬픔도 어려움도 힘든 것도 다 함께 합시다. 죄까지도 대속하신 예수님, 모든 질병과 슬픔도 대신 지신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가 그분의 제자요, 그분이 우리의 구세주인 것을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는 우리의 모든 아픔과 슬픔도 대신 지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다 함께 우리 묵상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사 대속의 주님을 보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뿐만 아니라 아픔과 고통과 슬픔, 어려움, 가난까지도 주님께서 대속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우리가 이 대속의 참뜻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속의 은혜를 받았으니 대속의 은혜를 기억하는 주님의 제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땅의 교회들이 대속의 사명에 대하여 더욱 진지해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